성탄을 준비하는 마음 자세.
성탄을 준비하는 마음 자세.
어떤 교수가 학생 한 40명에게 크리스마스 하면 무슨 생각이 나는지 한마디씩 쓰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뭐 산타크로스, 뭐 캐롤, 파티, 뭐 선물, 애인 만나 데이트 여러 가지를 썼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생일이라고 하는 말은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자, 오늘날 이 성탄절의 깊은 뜻을 모르고 어떤 상업주의, 감성주의, 쾌락주의에 밀려서 그 본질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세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전 세계에서 1년 중에 가장 교통사고가 많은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크리스마스 때. 강도, 절도, 도적질 여러 가지 사건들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때가 크리스마스 때고, 사생아가 가장 많이 생기는 때가 크리스마스 때라고 합니다. 그래서 존 데이비드라고 하는 사람은 12월에 크리스마스는 두 개의 크리스마스가 있다 그래요. 하나는 아기 예수님을 우리가 찬양하고 그 감사해서 높여드리고 경배를 드리는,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한 부류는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의 욕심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뭐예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라는 뜻이 뭐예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경배하고 축하하는 시간들이죠. 자, 성탄절 예배를 제일 처음 드린 사람들이 있죠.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그날 찾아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찬양을 드리고. 그런데 정말 형식을 갖추고 제대로 예배 드린 사람들은 그 동방 박사들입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바벨론, 페르시아, 지금은 이란, 이라크 지역이죠. 그러니까 별을 보고 연구하는 점성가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별을 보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정말 이들은 연구해 보면은 정말 아주 놀랍고 신기한 거예요. 아마 유대인들에 대한 얘기, 아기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들었겠죠. 그리고 그 별을 보면서 그렇게 기뻐하면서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요. 자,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자, 성탄의 계절에 또 앞으로 드려야 할 진정한 예배가 뭔지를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자, 성탄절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 것인가를 우리가 동방 박사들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데, 자, 무엇을 배워야 되느냐? 자, 이들은 참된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높여드렸어요. 자, 별을 연구하면서, 별을 바라보면서, 별을 보면서 그렇게 기뻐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알게 된 그들이 그 당시에 가이사령을 따라 호적하러 베들레헴에 갔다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찾아서 그 별을 보고 경배하러 가게 되는 모습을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예배를 드리려면은 예배에 대한 지식이 바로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자, 하나님은 온 땅에 영으로 충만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지만 내 마음의 의식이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신령과 진리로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2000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이가 누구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바른 지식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로마의 황제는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의 헤로드 왕도 뭐 하늘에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린다고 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왕이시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에게는 그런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땅과 하늘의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 권세를 가지고 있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세요. 역사를 다스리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결재가 없이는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어떻게 오셨어요? 인간의 낮고 천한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말구유에 탄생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 별을 연구하면서 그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찾아가는 이 모습을 보면은, 아, 그들을 통해서 내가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왕으로 오신 그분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 계셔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언젠가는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또 기다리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자세가 바른 자세예요. 자, 박사들이 완벽한 지식은 그 당시에 아니었지만 예배를 드렸던 것처럼, 자, 우리가 신령과 진리로 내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생각을 해보세요. 또 한 가지는 이들의 참된 예배는 뭐가 있었느냐? 헌신이 있었어요. 헌신. 바른 지식을 가지고 왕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들은 대가를 지불하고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 당시에 거리가 한 1600km가 돼요. 여러분, 1600km면은 여기서 부산까지 400~500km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그것을 그 당시에 걸어서 나귀를 타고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제일 중요한 우선순위에 둔 거죠. 사람들이 예배가 우선순위가 아닌 사람들은 조금만 지나보세요. 그 신앙이 금방 곤두박질 쳐버립니다. 세상도 무너뜨리고 그 사람의 신앙을 마귀도 무너뜨리고 환경도 무너뜨려버려요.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중요한 거예요. 동방박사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지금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배드리는 거다. 그래서 그들이 가기 위해서는 몇 개월이 소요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직장 다니던 사람들은 직장을 그만둬야 돼요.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을 멈춰야 됩니다. 몇 개월 동안 멈추고, 그리고 여관에서 잠을 자고 하려면은 많은 경비가 들어요. 수고가 있어요. 또 강도를 만날지도 몰라요. 그러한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 그들이 다 대가를 지불을 하고 결단해야지만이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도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얼마나 헌신이 있습니까? 얼마나 이 준비를 해서 예배 드립니까?
얼마나 시간을 들여요? 정성을 들여야 돼요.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는 포기할 것, 대가를 지불해야 우리가 바른 예배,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손해볼 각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참된 예배자들은 에이브라함 링컨 같은 사람은 지금 총알이 날아다니고 전쟁통에도 자기가 정해놓은 예배 시간에는 누가 노크를 못하게 만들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지금 포탄이 날아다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이기 때문에 2차 대전 때도 윈스턴 처칠이 윌리엄 템플 주교를 모셔다가 날을 정해놓고 예배를 드리잖아요. 하루 종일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그 전쟁에 승리하고 남북전쟁에 승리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성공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 인생은 실패작이 될 수밖에 없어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계속 사람들 찾아보세요. 예배에 실패한 인생은 망하는 인생이에요. 자, 비가 오면은 사람들이 아예 예배 빼먹어버려요. 아, 친구 가자, 짜장면 먹으러 가자 그러면은 아, 예배 빼먹어버려요. 아, 산에 가자 그러면은 산에 가버려요. 그러니까 이 우선순위가 바로 되지 않은 사람은 일평생 동안 허탕치는 인생밖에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불편도 감수하고 희생하지 않고 편안하게 구경꾼같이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예배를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그 예배를 받으시겠어요? 북한의 지하 동굴에 앉아가지고 사람들의 그 피해가지고 거기에서도 정말 마음에 상한 마음으로 중심으로 드린 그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 드리러 나오는 것은 안락한 의자에 앉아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예배 드리지만 우리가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마음의 중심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삶의 최우선순위는 예배에 두지 않으면은 그 신앙은 금방 곤두박질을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는 뭐가 있어야 돼요? 헌신이 있어야 돼요. 다윗이 그렇게 신앙이 좋은 사람이 교만에 들어가니까 인구조사를 했다가 지금같이 코로나같이 전염병이 와버렸어요. 7만 명이 순식간에 죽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내가 죄를 지었는데 왜 이 백성들이 죽어야 됩니까? 해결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게 뭔 줄 아세요? 아리우다 타작마당에 가서 예배를 드려라.
예배 드리러 갔습니다. 어휴, 임금님 어떻게 오셨습니까? 예배 드리러 왔다. 아, 예, 제가 소도 드리고 나무도 드리고 다 드리겠습니다. 아니다. 내가 값없이 예배 드리지 않는다. 공짜로 예배 드리지 않는다. 600세겔을 주고 다 사가지고 값 있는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 예배 드리러 와가지고 허탕치는 예배 드리면 안 돼요. 그래서 다윗이 정성을 다해서 번제를 드렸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다 태워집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계속 사람들을 죽이려고 서 있는데 칼집을 딱 꼽았어요. 그러니까 재앙이 예배를 성공하니까 멈춰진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에도 아기 예수를 예배키 위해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건 뭐냐? 헌신이 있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토요일부터 준비가 돼야 예배가 됩니다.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자에 나와서 우리가 희생하고 헌신을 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또 일주일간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주일마다 성공하면은 평생을 성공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예배하는 자로 창조하셨어요. 예배는 내 삶의 뿌리예요. 뿌리. 예배가 내 인생에, 내 가정을, 내 민족을 살리는 예배가 되는 거죠. 나무의 뿌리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다 썩어버립니다. 내 인생의 예배의 뿌리가 썩어버리면은 그 인생은 죽은 인생이나 똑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는 얼마든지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사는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는 자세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종들이 되라는 거죠. 예배를 경배, 예수를 경배하기 위해서 먼 곳에서 온 동방 박사들의 이 헌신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이들이 드린 예배는 결국은 뭐예요? 감동을 드리는 마음과 예물이 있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동방 박사들이 자기 보배합을 열어서 뭘 드렸습니까? 황금을 드리고 유향을 드리고 몰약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예물은 왕에게 드리는 아주 가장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아기 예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합당한 예물. 그리고 이 귀중품들은 아기 예수님께 예물을 드렸다는 것은 그들의 마음의 중심에 예배가 최우선순위의 소중한 것이라는 거죠. 자, 예수님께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를 드린다면은 마음의 표현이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늘 마음이 있는 곳이 어디 있어요? 물질에 있습니다.
마음과 사랑과 정성을 담은 예물을 드릴 때에 그때 주님께서 그걸 받으시고 감동을 하시고 거기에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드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100세 난 이삭을 드리라고 그랬을 때 마음으로 드렸을 때에 하나님이 감동하시니까 하나님이 천하 열방의 복을 나눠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지 않습니까?
아멘.
자, 우리가 감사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요? 예물이 있어야 돼요. 어떤 종류가 무엇이든 그 양이 어떻든 간에 예물을 드리는 예배와 예물이 없는 예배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도 예배 드릴 때에 사람들의 형편에 따라서 예물을 드릴 때 뭘 드려요? 짐승, 염소를 드리고 양을 드리는 사람, 소를 드리는 사람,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집비둘기, 산비둘기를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려요. 자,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헌금을 하는데 우리가 억지로 하지 않기 위해서, 외식으로 하지 않기 위해서 뒤에다 헌금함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들어올 때 헌금을 이렇게 돌릴 때와 똑같은 마음의 자세로 헌금을 드려야 돼요. 성숙한 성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러나 또 제가 한 가지 걱정은 우리 예배를 드리러 오면서도 헌금을 드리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드린다면은 예배를 소홀히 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리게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성숙한 성도는 항상 뭐든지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 피해가지고 어디로 갈 수가 있어요? 우리 안고 일어서거나 하시 멀리서도 우리의 생각을 통촉하시고 내가 말하지 않는 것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늘 끝까지 가도 거기 계시고 음부에 내려가도 거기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 이제 성숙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아멘.
자, 성도들의 예배 태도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정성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예물을 잘 준비해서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씨앗을 심는 거예요.
아멘.
우리 콩을 심어야 콩이 나오잖아요. 물질도 똑같은 거예요. 자, 성탄절에 큰 은혜를 아는 종들은 하나님께 감동을 드리는 거죠. 중년 부부가 콘서트에 참석을 했어요. 가수가 나와가지고 여자 가수가 얼마나 감동이 되는 노래를 계속 부르니까 분위기가 고조되고 가수가 무대에서 내려와가지고 그 청중들에게 마이크를 대고 어떻게 오셨습니까? 뭐 각양각색으로 많은 얘기를 해요. 어떤 부부에게 이렇게 마이크를 대니까 말을 못해요.
기다려보자는 제스처를 쓰면서 기다렸더니 제 사업이 부도가 났습니다. 그래서 죽으려고 도망다니다가 죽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머니에 보니까 당신 공연 티켓이 있어서 채권자들에게 성의를 표시하고 나니까 딱 10만 원 남았는데, 그래서 내가 당신 공연 듣고 죽으려고 왔습니다. 그런데 와서 노래를 듣고 감동이 되고 해서 내가 마음을 바꿨습니다. 죽기로 결심한 마음을 버리고 내가 살기로 작정했습니다. 내가 이제 앞으로 죽을 힘을 다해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청중들이 감동을 입었어요. 박수를 치고 가수의 노래를 듣고 감동받은 것이 아니라 가수도 그 중년 부부의 말을 듣고 감동을 받았어요. 온 청중이 다 감동을 받았습니다. 자, 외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사랑에 우리가 감동을 받잖아요. 자, 그래 우리가 감동을 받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더 감동을 하세요. 네? 우리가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면은 하나님은 우리보다도 훨씬 더 감동을 하신다는 거예요. 마치 선물을 받아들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자식들을 보면서 부모는 더 감격해 하잖아요. 자, 우리가 지은 죄보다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사랑이 훨씬 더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배워야 돼요. 한 가지는 뭐냐? 순종이죠. 순종. 오늘 12절에 보세요. 12절에 보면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자, 그들이 처음에 예루살렘에 왔을 때 유대인이 왕이니까 아, 왕궁에서 태어났을 것이다. 왕이 어디서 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헤롯이 뭐라고 해요? 야, 아기 예수가 태어나면 나에게도 알려줘라. 나도 가서 경배하겠다 그래요. 거짓말한 거죠. 내가 왕인데 어떤 놈이 또 왕이냐? 죽여버릴 것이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님이 찾아가서 경배하고 난 다음에 야, 왕도 와서 경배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하고 가려고 그러는데 천사가 헤로데게로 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은 거예요. 다른 길로 가라. 아, 왕도 예배하면 좋은데 아니다. 가지 말라. 그래서 순종해서 다른 길로 갔기 때문에 아기 예수님이 죽지 않고 살아난 거예요.
예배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순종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왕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헌신하고 경배하고 다 예물을 드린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의 삶을 보면은 예배 드리는 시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뭐 수요일도 예배 드리고 금요일도 주일도 예배 드리고 그러는데 이렇게 우리가 예배 드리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겠느냐. 이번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자, 우리가 주님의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신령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정말 바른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감동하시면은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걸 주시기를 원하시잖아요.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면 지혜를 주시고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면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하늘문을 여시사 때를 따라 우리를 만족해 하시는 주님이세요. 문제 해결해 주실 것이고 내 힘으로 안 되는 문제도 주님이 해결해 줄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왜? 보라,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 처녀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 수가 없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뭔가 달라져야 되지 않겠어요? 매년 똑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 신앙생활 한 지 5년, 10년, 20년이 지났으면은 뭔가 달라지고 변화가 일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실천하고 예수를 닮아가고 성숙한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뭐겠어요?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라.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거룩한 몸으로 산제사를 드리라. 그리고 나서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 기도하세요.